오늘은 라이브로 하네트 치즈의 치즈 공방에 왔습니다.
할머니 거 라이브.
저희 손녀들을 데리고 현장 학습하러 왔거든요.
아, 이거 먼저 뿌리는 거 같아. 이거 먼저 뿌려요?
어, 뿌리세요.
죄송한데 여기 선생님이랑 사장님이랑 혜연 씨 나와도 됩니까?
예, 예, 저는 괜찮은데 우리 며느님은 계시죠?
어, 혜연아 뭐 도망 다니거나 그런 거 없어?
아,
이 소리도 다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그렇고 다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자, 할머니가 이렇게 또 도와줄게요. 짠!
우리 친구들이, 이 친구들은 6살, 저 친구는 7살이에요.
8살이에요.
8살이에요. 아, 할머니가 잘 몰랐네요.
1학년이에요?
엄청 중요한 거예요.
아유,
이거 되게 민감한 부분입니다.
근데
예쁘게 지금 만들고 있는데.
연아야, 근데 이따가 우리 할머니 차 타는데 거기에서 우리 맨 뒤에 타서 노래할까?
자, 그래,
좋겠다.
노래하면서 언니부터 너가 두 번째, 그 다음에 나.
여보세요. 지금은 치즈 만드는 시간이니까 치즈 피자 만드는 시간에
치즈 피자 만들어요. 오늘은요. 자, 이렇게
피자 안 싫어.
예쁘게.
이렇게 밀어놨으면 할머니가 여기다 도와줄게요.
와우, 이따가 아빠 고추 공격해.
아, 좀
아이씨, 나 못 살겠어.
<laughs> 요즘 공주님들이 너무 잘생겼어요.
공주들이 진짜.
우리 맨날 작은 아빠랑 큰 아빠를 맨날 공격해야 해요.
이리 오세요. 오세요. 어, 그래요?
아,
아,
그러니 우리 임무예요. 그게 이렇게 찐득찐득해요.
아, 피자.
근데 나
이거는 반죽이 잘 된 보일러서 그래.
와우.
소녀들 셋이 왔는데 정신이 없네요. <laughs>
행복하신 거예요. 셋이라는 숫자가 얹어가셨는데.
우리 여기 돈 인기 많아요. 뭐예요?
혜연아.
오늘 월요일 날 오전이라서
어, 그렇지. 바깥으로 한 방향으로 갔다가 돌아오지 말고 중앙으로 돌아오지 말고 외부로만 밀면은
자,
월요일 날
그렇지, 그렇지.
아,
이 시간이,
코리아
오늘은 쉬시는 날이신 거예요?
아니 이렇게
예, 애들이 방학이고
네,
뒤집어요, 엄마.
그래서 시간을 또 맞춰서
그러셨구나. 잘하셨어요.
뒤집는 건 어떻게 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청수면옥도 오늘 월요일 날 쉬는 날인데 사실 하네트 공방은 오늘 쉬는 날이에요.
쉬시는 아,
근데 저한테
나 우리 거 같아.
여기 소스를 할머니가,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특별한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 두 손녀들 이렇게 아주 그냥 100명씩이나 보여주고.
우와, 지금 그거 한번 해봤어요. 그림을 그리는데 먼저 하얀색은
도화지 그치?
아유,
도화지 위에 예쁜 물감이 올라갔어요.
오, 그녀들은 안 도와줘도 잘하네.
아유, 8살인데요. 8살은요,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이예요.
오, 야, 역시 언니네. 역시 언니.
잘했어. 종이 묻히지 말고 그 안에만 살살. 자, 소스.
지우야, 저쪽만 좀 두꺼운 것 같아.
할머니가. 괜찮아요. 이따가 또 밀 수 있어요.
두꺼우면 두꺼운 대로 또 드시면 돼요.
어,
자, 한번 뒤집어서 할까요, 우리? 달라붙어 버리면 끼기 어려워요.
와,
와, 예쁘게 잘 밀었네요.
음,
언니답죠?
이거 뭐예요?
시청자가 오셨어요.
코리아 아니에요?
오셨어요?
자,
감사합니다. 아, 네. 얼른 미리 예고를 하면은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는데, 잠시만, 제가.
이거 벌이야? 우와, 느낌 좋다.
종이에는 안 묻어야 돼. 페이퍼에 묻으면 할머니가 한번 또 닦아줄게.
뒤집어야죠.
아우, 너무 잘하네. 어쩜 이렇게 손이 안 묻을까?
아이고.
이렇게 끝에는 하지 말고 살살 발라주세요.
아이고. 잘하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이.
잘하네요. 어휴.
아이고.
6살, 8살.
<laughs>
최고로 사랑받을 수 있는 나이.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어이구.
엄청 재밌나 본데요.
근데 이렇게 연 만드는
재밌나요?
연두야, 재밌니?
이거는요?
김지우,
근데
이제는 얹으세요.
김지우, 재밌어요?
못 던져요.
이걸 여기다 옮기래.
아이, 이거 스티커예요, 뭐예요?
엄마, 여기다 옮겨주세요.
응.
자, 할머니가. <laughs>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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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 괜찮아. 잡아줘. 잡아줘. 할머니 같이 얹어. <gasps> 잘했어요.
거기가 뒤인데요?
괜찮아요.
응, 괜찮아. 그건.
이거는 이렇게 다 치우고, 치워버리고 앞으로 갖다 놓고 하세요.
아!
할머니가 요술 부려서 이따 피자를 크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거 여기야.
지금은 조금 해도 이따가는
나 여기. 요술한 부리는 게 아니라 그냥 본다는 게
아니에요. 요술이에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할머니가 늘려주잖아요. 요술이죠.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그냥 늘리는 것 같은데.
옛날도 지금. 야,
그럼 네가 해봐. 할 수 있나? <laughs> 안 돼.
할 수 있죠, 어른들은.
<laughs>
화가 나네.
안 돼. 할머니가 수도 없이 피자를 많이 해서 잘 늘릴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반죽이 탄력이 있어서 자꾸 작아져요. 그런데 이따가 재료가 다 올라가면 쭉 하고 늘릴 수 있어요.
아, 그럼 밀가루 손에 좀 묻히세요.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밀가루 아니고 소금.
밀가루 가루, 밀가루 가루를.
괜찮아요. 자, 이름이 뭐야?
연아.
연아?
연하요,
연아.
연아구나.
연하요, 연하예요.
연하예요.
연아예요. 어휴, 연아야. 오늘 할머니하고 짝꿍이 되어서 피자를 만드네.
약간 좋은 냄새.
이제 연아가 이렇게 소스를 잘 발랐으니까 위에다 토핑을 해야 맛있는 피자가 나오는데 맨 처음에 양파를 얹어줘. 양파가 구워지면 아삭아삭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얹어봐.
이렇게 할머니처럼 이거 하고 싶은 대로 올려봐.
이렇게 올려봐.
양파 올려주세요.
연아 올려보세요.
아니, 페이퍼, 페이퍼, 페이퍼,
응.
소스 발라주세요.
아니, 아니,
<laughs> 괜찮아요.
페이,
<laughs> 바닥 닦아놨으니까 이따가 이렇게 주워서 얹으면 돼요.
페이퍼, 페이퍼,
어우, 잘하네.
두 손으로 해, 연아야.
1, 1,
두 손으로. 옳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 할머니가 이렇게 조금 도와줄까?
8, 8, 1.
자, 양파 싫어하지는 않지? 익으면 달콤 아삭해. 그래서 싫어해요?
음.
그러면 할머니가 여기만 얹지 않을까?
난 라따뚜이에도 양파 줘요.
한 조각만?
난 라따뚜이에
그런데 얹은 게 훨씬 더 맛있어. 여기 한 조각만.
양파 구우면 맛있어.
미안해, 지금 살짝만 좀 기다려.
한 조각만 얹지 않을게.
양파가 싫어요. 반으로 나눠.
와, 잘했어요. 그래, 얹을 거야?
잘했어요. 해야 돼요.
그래, 먹어. 그러면 양파 먹어. 어우, 훌륭하네. 양파 얹었으면 뭐를 얹고 싶은지 얹어봐.
이렇게
연두가 해보세요.
이제 얹어봐.
연두가 해보세요.
뭐를 얹고 싶어?
지우가, 아니, 지우란다.
연두 골고루 묻혀주세요.
연아가 얹고 싶은 걸 얹어보세요.
연아가 얹어봐.
그래도 괜찮아. 지금 삐삐까지
얹어봐.
할머니네 피자는 치즈 폭탄이야.
해봐. 요것도 얹고, 요것도 얹고.
오늘
자, 할머니가 이쪽에 한쪽에 해볼게. 나는 이렇게 할 거야.
살살 해주면은
그리고 나는 이것도 얹을 거야.
여기까지 해주면
와, 그리고 고기도 얹을 거야. 연아가 이쪽에는 그렇게 해봐. 그러고 봤더니 피망도 있네.
양파 얼기.
연두야, 양파부터. 옳지.
맨 먼저 양파 얹으세요.
양파.
아이쿠. 응?
먹어볼까요?
얹어봐. 얹어봐. 두 손으로.
자, 마술이야, 안 마술이야?
내 여기 있는 거 싹 다 얹어.
마술이야.
아요?
<laughs>
응? 다 얹으세요. 그 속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지우야, 이렇게, 이렇게, 옳지.
일단은 해보세요.
옳지. 이렇게 옆에도, 옆으로.
오, 잘했어요. 그렇게 하는 거야. 와, 잘한다.
김지우 잘하고 있어요.
와, 잘하네. 자, 얹어보세요.
네.
자, 어떤 얹어보세요.
어머니 방송에 어머니 나오셔야 되지 않겠어요?
이거 이제 다 됐어?
어머니 이렇게 앉아 계시는.
아니, 이렇게.
그치요.
제가 이렇게 해서
양파 다음에 뭐예요?
양파 다음에 얹고 싶은 거 얹으면 돼.
어머니를 찍어드리면.
치즈만 맨 나중에 얹으면 돼.
아,
치즈만 맨 나중에 얹어주세요. 하나씩. 어때요?
예쁜데, 이렇게.
얘가 점점 키워지고 있죠? 이렇게 키워주는 거예요. 와, 할머니는 오늘 유술쟁이가 되는 것 같아. 예쁜 손녀딸들하고. <laughs> 연습 아니야? 그럼 네가 늘려봐. 못하고 있잖아요. 이래야지. <laughs> 자, 어른이 되면 다 할 수 있어요.
이거 다, 이거 다 넣어.
그죠? 할머니가 와, 많이 커졌다.
응? 그냥 넣어. 연두 생각은 그게 아니야?
이 반죽이 발효 반죽이라서 막 만지면은 막 만들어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유산균들이 이렇게 느슨해져서 늘어나는 거예요. 너무 신기해요. 저도 이거 보면.
자, 와, 짠! 터졌어요, 피자가. 이제는 피망 얹을까? 뭐를 얹을까? 얹어봐.
빨리 얹어봐, 연기야. 연아야. 얹어보세요, 김연아.
저기 할머니도
근데 이건 뭐예요?
뭐야, 연아.
연아 부르려면 이름이 다 등장을 해야 할 수 있어.
이건.
<laughs> 할머니네도 그래. 세 녀석 부르려면 자, 이렇게 얹어봐.
포개지 않고, 포개지지 않게 이렇게 얹어.
할머니가 이거 얹어줄게. 토마토 얹을래?
포개지지 않게 던지고.
그러면 할머니가 다 얹어줘? 네가 얹어봐.
알았지?
얹어봐.
얘네들 다 깔아요?
응, 다 까볼 거야.
자, 그럼 고기를 얹을까? 딱하게 얹자.
고기 딱 한 입만 먹어요.
고기 얹자.
아. 아. 이거 먹어도 돼요?
지금?
어떤 거 뭐, 아니 이거 저기다
맛이 없지.
아니.
구워서 먹어야 맛있지.
피자 구워서 먹어.
와, 맛있겠다.
와, 와, 맛있어요.
골고루 뿌려주세요. 한 군데만 몰아놓으면은 아빠 주세요, 거기는.
아, 아빠가 맛있는데 드시겠다네. 와, 좋은 아빠네. <laughs> 와, 좋은 아빠다. 골고루. 와, 할머니가 많이 했네.
저거 다 말어, 말어.
자, 그 다음에는 치즈를 이렇게 찢어서 얹어보세요.
안 돼요. 아빠는 엄청 조금 줄 거예요.
두 손으로 이거 찢어봐.
거기
그래.
이거 찢어봐.
엄청 고기 하나만.
지유야, 지유, 저기, 치즈 찢어서 한번 올려봐 줄까?
아, 와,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지?
선생님처럼?
야채 다 얹었어. 와, 할머니가 키워주러 갈게.
우와.
할머니가 열심히 그리러 가야지.
거미줄이야 뭐야? 거미줄이다.
와, 입속에 하나만 넣어봐.
거미줄 먹어봐. 와우.
와.
까베기. 까베기.
이렇게 꼭 찢어봐. 절대 없지. 아니, 그렇게 말고, 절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그랬어요. 맞아, 맞아요.
자, 오늘 할머니들이 손녀 따라, 아이, 조그맣게 하세요.
너무 크다, 야.
조그맣게 하세요.
지희야, 너무 두껍다.
얄팍하게 해주세요. 쭉 얹어줘야 맛있는 피자가 되죠. 자, 할머니 봐봐. 이렇게 찢으면 찢어져. 이렇게. 이쁜 손으로.
이게 끝이에요.
이쁜 손으로. 희망은 안 혼자가요? 올라갈 거죠?
고기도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엄마. 이거.
너지 그냥 내가 늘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할게요.
늘려야 돼.
안 되면. 아,
오.
잘하는데?
엄마 잘하시는데요?
<laughs> 잘하시죠?
쭉 늘어났어요, 엄마.
쭉 자, 됐어요.
이것도 고기 내려주세요.
재밌다.
옆에 보면은 이거 하나 더 있어요.
이것 좀 봐. 연아야, 우리 거미줄 만들자. 응? 거미줄 더 많이 만들자.
이거 이렇게 분산해서 놔야 돼.
아이고요.
연두야. 띄엄띄엄 이렇게 놔야 돼. 띄엄띄엄.
이따가 할머니 차 가면 맛있는 거 있어.
할머니 집에?
아니야, 할머니 차에.
오늘은 <laughs> 할머니 집에서 먹으려고 만난 날이구나.
아니요.
어?
이거 만들려고.
피자 만들려고 만난 날이야.
이겼어요. 네.
피자 만들어서 맛있게 먹으면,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겼어. 거미줄 만들어야 해.
와, 김연아 잘했어.
너무 잘한다.
거미줄.
친구들 오시면 다 엄마 아빠에 다 해요.
이거 너무 많아요.
<laughs> 엄마 아빠들.
이거 너무 많아요.
그래도 얹어주세요.
이거 다
먹고 싶었지?
야, 엄청 많은데?
딸리 많아요. 우리는 옛날에 라따뚜이 만들 때는 오니온도 많이 뿌렸는데.
잘했어. 치즈. 그것도 뿌려.
맛있겠다. 그거는 솔솔 뿌려서
오,
연아야, 거미줄 많이 만들어.
조금씩.
야.
하나 입속에다 하나 넣어도 돼.
이것도 뿌려야지.
입속에다 넣어봐봐. 맛있어. 안 먹어?
근데 여기 하나 먹어요.
왜? 맛있어.
먹어.
맛있어.
치즈 맛있어.
먹어봐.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어,
이거 하고.
그 치즈보다 이 치즈가 이게 맛있는 거야.
난 이 치즈가 좋아.
자, 여기다 뿌려.
김현수 씨 힘드십니까? 아니, 전혀 재밌는데.
어, 그래?
아니, 맛있어요.
힘들면 내가 할게.
어, 여기 찍는 거 좋아해.
아, <laughs> 든든한 후원금이시네.
연아야, 난 거미줄 많이 만들었다.
아, 치즈 굉장히 많이 얹어요. 그래서 진짜 맛있어요.
난 옛날에
왜 많이 해?
뭐라 그러지? 퐁듀 먹는 느낌으로 이렇게 드시면 좋아요.
이거 밀가루 아닙니까?
올려보여.
아니야, 빨리 이거 부숴.
아, 저는
김치즈 빨리 이거 보세요.
나 거미줄 많이 만들었다.
내가 이렇게 통째로 어떡하지?
어, 안녕.
안 된다는 거죠?
난 많이야. 넌 뭐야? 넌 이름이? 너도 많이야.
나는 예쁜이야.
어, 안녕. 우리 같이 친구할까?
<laughs> 우리 나 집에 가야 해. 다음번에 만나면 어때? 좋아, 근데 우리 이제
상처가 났었나 보다.
우리 이따가 변신하자. 그래, 알겠어. 근데 불에 태워야지. 부대까지 태워주세요. 그래야지 얘는 변신할 수 있어요. 얼른요. 얼른요.
기다려, 기다려.
삐졌어.
자, 구워진 게 있을, 다 만들어진 거. 우리 할머니가 맛있게 구워줄게.
이거 오니언이에요?
응?
오니언?
아, 이거 아니야, 언니야.
오리언. 오니언.
어,
페이팔.
우리가 상 잡으면 여기 간 소스 막 이런 거 바르잖아요.
원이에요?
우리 살짝 넣어서 구워요.
친구야, 안녕. 근데 갑자기 왜 여기
우리 손 닦는 거.
아니, 여기 있어, 있어. 아, 하나. 나 봤어.
매일 들어갈 거예요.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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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오.
빨리
우리 매일 속에서 구워져서 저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
연한 거 만들어 가세요. 네, 연한 거도 먹어요.
아, 네.
이게 내 거예요.
그거 넣어줄까요?
아,
다음번에? 응?
왜 다음번에요?
아니, 저거 이제 들어간 다음에.
연합 거 들어갔잖아. 이게 김치 들어간 게 맞는 거.
다음번에 이거 주세요.
너무
나 맛있어.
연하가
아나야, 이 아나, 이따 복수. 아니, 이게 말이 많이 많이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에 하려고?
손 씻었어요?
자.
나 이제 신기하고.
연하 가자, 가! 오, 뛰지 마, 뛰지 마.
그럴 수 있어요.
지유, 하지 마.
저 밖에 나가서 보세요. 여보세요.
밖에 나가시면
아이고.
김치 볶아.
네.
것 같다.
근데 그럼 그 쇼츠에 올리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도 올리는데 오늘은 막 정신 하나도 없네. 이건 끝난 것 같아. 이거를.